네, 안녕하세요. 종로문화재단 무지개다리 사업 담당하고 있는 고은호.
홍지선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은 이유는요.
네, 바로 유엔에서 지정한 5월 21일 문화다양성의 날을 맞이해서 카메라 앞에 이렇게 앉게 됐는데요.
정말 재미있고 유익한 문화다양성 영화 소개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여러분들은 그냥 즐겁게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5월 21일 문화다양성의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마주하게 됐잖아요. 문화다양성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도대체 뭔가요, 박사님?
네, 한 번쯤은 문화다양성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문화다양성은 말 그대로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사는 세상에서 차별이 차이가 되지 않고 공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다문화 개념이랑 비슷한 거겠네요.
네, 다문화 개념과 비슷하지만 조금은 차이가 있습니다. 다문화가 다양한 인종, 민족, 종족에 관한 것이라면 문화 다양성은 다양한 문화가 집단과 사회 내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 그런 의미에서 다양성이 새로운 문화 창조의 근간이 된다면 새로운 문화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더욱 풍부하게 하니까 문화 다양성은 문화의 공존뿐만 아니라 새로운 문화 창조의 시작이기도 하겠네요.
네, 문화 다양성에 대해서 완전히 이해하신 것 같습니다.
Yes. 제가 주변에 문화 다양성에 대해 아시냐 물어보니까 뭐 문화가 다양한 거겠지 하고 말은 하시는데 자세히 모르시는 것 같아서 질문을 몇 가지 받아왔습니다. 대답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박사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빠밤. 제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주변 사람들 뭐 문화 다양성 조금씩 인지하고 조심하려고 노력한다고 하는데 한국 내에서 문화 다양성의 인지도 어느 정도인가요?
새내기가 보실 때는 어떠신 것 같아요?
뭐 많이 조심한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뭐 성차별적인 내용을 농담으로 주고받고 아니면 장애인이나 외국인에 대한 비하 발언을 별명처럼 사용하니까 글쎄요.
네, 맞아요. 안타깝게도 2018년 BBC 글로벌 서베이 다양성 포용 정도 조사에 따르면 27개국 조사 대상국 중 한국은 26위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네, 또한 더불어 1995년도부터 2015년도까지 5년 주기로 사회통합 지수 측정을 한 결과 OECD 30개 회원국 중 29위를 기록했다고 하니 썩 좋지 않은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2020년 나올 결과는 조금 더 나은 결과였으면 좋겠네요. 그러려고 저희가 이런 영상도 찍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문화 다양성의 범위 어디까지 인정해야 되냐 하는 질문인데요. 이건 사실 저도 굉장히 궁금한 질문이거든요. 뭐 중국의 전족 같은 악습이나 요즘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는 종교단체의 인권 유린 문제, 이런 것도 문화 다양성 차원에서 받아들일 수 있나요?
그쵸? 문화 다양성의 본질적 목적은 문화 다양성을 상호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잖아요. 따라서 문화 다양성에는 소통의 자유와 인권 존중이 전제 조건으로 보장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문화 다양성은 문화적 차이들의 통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문화적 차이들을 서로 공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권을 비롯한 문화의 보편적 가치를 부정하면서 문화 다양성을 내세우는 경우는 대부분 자신들의 문화 요소가 갖고 있는 억압과 차별을 합리화하려는 경우이기 때문에 문화 다양성의 차원에서 인정하기 어려움이 있습니다.
와, 억압과 차별을 합리화한다. 잘 구분할 필요가 있겠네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질문입니다. 빠밤! 문화다양성, 문화다양성 하시는데 좋은 건 알겠고 문화다양성 왜 필요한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답변해 주시죠, 박사님.
네, 어떻게 보면 이 질문이 가장 어려운 질문인데요. 문화 다양성을 보호하고 증진하는 것은 현재와 미래 세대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필수 요건이기 때문입니다. 네, 생물 다양성과 비교해서 이야기해보자면 생태적 다양성은 지구의 장기 생존에 필수적입니다. 모든 살아있는 유기체, 식물, 동물, 그리고 인간은 복잡하고 섬세한 관계 속에서 생존하고 번영하죠. 때문에 생태학적으로 얘기하면 가장 다양한 생태계가 가장 강한 생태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문화 다양성은 주류나 기득권자의 입장만이 아니라 다양한 인류가 이룩해온 생활 양식, 정체성, 문명 등을 즐기고 존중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종의 다양성이 자연계를 유지하는 근간이 되듯이 문화 다양성은 인류 문명의 형성과 발전을 도모하는 필수 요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저도 문화다양성 새내기로서 또 조사해온 게 있는데요. 박사님 말씀처럼 문화 다양성은 인류 문명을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개인과 공동체의 발전을 위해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를 뒷받침할 근거로 국내 유명 학자들이 문화 다양성의 중요성을 아주 강조하고 있는데요. 미시간 대학교의 스콧 페이지 교수는 다양성이 능력을 이긴다는 이론을 제시했고, 고려대 국제학부 이재승 교수는 진정한 다양성을 지닌 교육 내용과 기관들이 확대되지 않고서는 4차 산업혁명을 제대로 이끌어가기 어렵다고 할 정도로 개인과 공동체의 경쟁력과 생산력 향상을 위해 다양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다양한 문화를 나누고 즐기는 게 사회적 면에서나 개인적 면에서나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차별과 혐오를 없애기 위한 노력이 정말 필요한 거겠죠?
네, 국가 사회의 노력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우리 종로문화재단은 무슨 노력을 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문화다양성 증진을 위한 무지개다리 사업을 저희 종로문화재단에서는 2015년도부터 현재까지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네, 2015년도부터 2017년까지는 표구와 침선 등 종로 지역 내 하위 문화와 소수 문화를 발견하고 그 가치를 확산하기 위해 전통문화 장인들의 이야기를 기록한 손해의 기억이라는 사업을 진행해왔습니다. 네, 2018년부터는 그 범위를 넓히고자 대학로 문화지구와 지역문화예술단체와 함께 종로 문화다양성 연극제, 종로 문화다양성 영화제를 개최하였습니다.
네, 역시 서울의 중심, 동서고금이 공존하는 종로구답네요. 그럼 도대체 그 연극제와 영화제에서는 어떤 작품들이 있었죠?
네, 이런 분들이 있을 줄 알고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네, 지난해인 2019년 개최한 종로 문화다양성 연극제와 종로 문화다양성 영화제를 소개하는 영상을 함께 보시죠.
보시죠!
애들까지 나서서 그만두라고 성화를.
실제적으로 에너지적인 그.
네, 문화다양성 주간을 맞이해서 저희가 먼저 문화다양성에 대해 설명도 드릴 겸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내일 24일부터 27일 수요일까지 이어질 오색 무지개 종로에서는 문화다양성에 대해서 쏙쏙 이해시켜 주실 손지연 프로님과 문화다양성에 대해서 꽉 잡고 계신 이은경 평론가님, 그리고 매회 엄청난 패널분들이 섭외되어 있다고 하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시청 구독해주신 분들을 위해 저희가 조그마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어떤 이벤트죠?
네, 댓글창에 본인이 추천하는 문화다양성 영화의 제목과 짧은 소개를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에무시네마의 티켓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제 마무리될 시간이 되었는데요. 앞으로 저희가 공개될 영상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일도 잊지 말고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